아이젠 착용하는 방법입니다. 정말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이젠을 케이스에서 빼냅니다. 그리고 앞에 여기 철사가 가로로 된 곳이 있습니다. 요게 앞쪽입니다. 물론 밴드에 보면 어, 백이나 또는 프론트라고 적혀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근데 하지만 뭐 영문으로 이렇게 적혀 있는 거는 눈이 침침하시거나 하시면 잘 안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요거 요, 요 철사만 찾습니다. 찾으신 상태에서 핀이 어, 신발을 신었을 때 어, 바깥쪽으로 향해 있구나를 확인만 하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앞에다가 코에, 발가락 코에다가 앞코 toe cap에 걸어줍니다. 이 상태에서 신발을 뒤쪽으로 당기셔서 아이젠을 착용을 완료하시면 됩니다. 되는데 어, 현장에서는 이렇게 신발을 들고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럴 때는 앞에 코를 걸어서 앞꿈치를 디딘 상태에서 아이젠을 뒤쪽 밴드를 일시에 힘을 줘서 탁 이렇게 뒤꿈치에 밴드가 걸릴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, 자, 이렇게 상태에서 뒤꿈치에 밴드가 탁 걸릴 수 있도록 이 상태를 어, 유지해서 일시 힘을 딱 줘서 걸어 주시면 됩니다. 이상 아이젠 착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. 아웃도어 본부입니다. 즐거운 등산 되십시오.